이번 크리스마스에도 혼자 보내는 여러분들에게 행복을 드리기 위해 제가 찾아온 건 페이크다 이 솔로 새끼야! 안녕하세요, KuR쿠르. 십이월 이십이일부터 이십오일 크리스마스 당일 오전 아홉 시까지 기간 한정으로 보이지만 실제로는 포켓포털 뉴스 내려받기만 안하면 다음 뉴스 내려받을 때까지 무한정으로 즐길 수 있는 이번 이벤트의 주인공은 역시나 크리스마스 단골 손님 딜리버드입니다. 딜리버드는 두 가지 모습의 이벤트로 외롭게 집구석에서 눈물 훔칠 우리들에게 무언가 할 게 생겼다는 희망 같은 절망을 주는데요. 첫 번째 이벤트에서 볼 수 있는 모습은 일반적인 모습이지만 대량 발생 개떼거지로 등장하기에 물리학에서 배우는 F equal 엠에이, 힘은 질량 곱하기 가속도, 즉 힘으로 패서 딜리버드가 들고 있는 선물 보따리를 강제로 삥 뜯기 좋은 이벤트입니다. 심지어 선물 보따리에서는 유실물로 딜리버드의 짐이 나오는데 이게 가차 중독성을 일으키는 도구 프린터에서 야무진 효율을 보여주고 있기에 카지노 최민식이 와도 이건 못 참지. 또한 펭귄 무리 중에는 간혹 색이 다른 딜리버드, 그러니까 이로치 펭귄이 자주 나온다고 하니 이로치도 잡고 유실물도 삥 뜯고, 참고로 유실물 노가다를 할 때는 유실물 파워를 up해주는 음식을 먹고 하면 더욱 효율이 좋으니 이 부분 체크! 그리고 두 번째 이벤트를 통해 볼 수 있는 딜리버드의 모습은 눈에 엘이디 전구와 신체를 강제로 개조당한 무쇠 보따리의 모습인데요. 아무튼 우리 강철 펭귄은 최강의 증표를 지니고 있으며 복잡한 패턴이니 뭐 숨겨진 기믹이니 그런 거 다 필요 없고 중간에 죽던 말든 찌리베리로 acid bomb 세 번 찍찍 해준 다음에 무한 테라스탈 파라볼라 차지. 또한 평소보다 경험사탕과 테라피스를 더 많이 준다는 오성 해피너스도 꼽사리로 자주 등장한다고 하니 크리스마스 날 눈물 흘리시며 경험사탕과 테라피스를 모으시면 되겠습니다. <laughs> 나만 없어 여자친구. 마지막 이벤트는 오프라인에서만 진행이 되는, 그러니까 진짜 사람 대 사람으로 만나서 진행이 되는 이벤트인 윈터페스타 토너먼트 and 배틀 이벤트, 십이월 삼십일부터 삼십일일, 비록 크리스마스 때는 아니지만 서울 코엑스 전시장 비홀에서 펼쳐지는 이번 이벤트는 종종 펼쳐졌던 배틀 이벤트가 남청 원만 컨셉으로 돌아온다는데요. 이벤트는 온라인 사전 예약을 통해 입장 예약을 할 수 있
넌 못 지나간다.
지금 이 영상을 시청하는 시점에서 사전 예약은 이미 만석으로 터져버려 현장 접수밖에 답이 없는 이번 이벤트는 새롭게 등장한 블루베리그 사천왕이 유저들과 오프라인에서 배틀을 하기 위해 코엑스까지 온다고 하며 이미 한번 실제로 유저들에게 개털린 체육관 관장과 아카데미 친구들도 다시 한번 유저들에게, 그것도 이천이십삼 년의 마지막 날에 먼지 나도록 털리기 위해 돌아온다고 합니다. 물론 모두와 배틀을 할 수는 없고 블루베리그, 체육관 관장, 아카데미 쩌리들 이 셋 중 한 개의 배틀 이벤트만 지원할 수 있으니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배틀에 참가하고 큐알 체크인을 하면 캠배지 준대요. 캐릭터 코스프레하여 방문객과 배틀을 해주는 직원들을 보면 정말 고생이 많으시던데 내리네 코스프레 할 직원은 그날 어깨 담 걸릴까봐 걱정이 됩니다. 하세기! 그리고 행사 날에는 친구 없는 외로운 영혼들을 위해 유니언 서클존도 오픈되어 각종 레이드, 도깨비 퇴치, 그리고 가장 중요한 비피 노가다! 실제로 만나 비피 노가다를 할 수 있는 기회인 만큼 닌텐도 온라인에 없는 분들도 눈물을 훔치며 비피 노가다를 할 기회가 생겼네요. 이렇게 이번 크리스마스 외로운 유저들의 영혼을 teabagging하는 이벤트를 알아보았습니다. 혼자인 것도 서러운데 크리스마스 날 할 것도 만날 사람도 없다는 게 나를 두 번 죽이네. 할 일이 너무 많아. <laughs> 그럼 모두 크리스마스 이브든 당일이든 데이트하자는 이성은 당신의 심장을 노리는 것이니 안전하게 집에서 울면서 보내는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